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란마켓의 희태입니다. 여러분, 휴대폰 구매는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다는 것 알고 계시죠? 코스트코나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판매량이 많은 대형 센터에서 제품을 저렴하게 많이 판매하듯이 온라인도 같은 방식인데요. 일반 길거리에 있는 휴대폰 매장들은 판매량이 많지 않을 뿐더러 기본적인 지출이 크기 때문에 비교적 지출이 덜한 온라인 판매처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특히 이번에 출시하는 S25 같은 경우에도 동네 휴대폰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출시 예상 금액인 117만원, 145만원, 187만원 정도로 구매하게 되실 텐데요. 출고가가 117만원이라고 해서 117만원 그대로 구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바로 호갱당하는 거예요. 몇몇 휴대폰 매장에서 새로 출시되는 휴대폰의 경우 판매량이 많다는 걸 알고 본인들의 큰 이득을 위해서 별도의 할인 없이 출고가 그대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할인을 해주는 곳을 알아보는 게 중요한데요. 어디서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저희 노란마켓으로 연락주세요. 저희 노란마켓은 온라인 판매점으로 가장 많은 지원금 지급이 가능하고 이번 S25 사전 예약을 진행하실 경우에 출고가 대비 최대 30만원에서 40만원 우선 할인, 그 밖에도 기가수 무료 업그레이드, 연예인 케이스라고 불리는 케이스티파이 상품권을 추가로 드리고요. 개인정보에 민감한 연예인분들도 많이 구매하시고 최대 1억 원까지 보상해드리는 삼성 개인정보 배상책임보험에 가입까지 되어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란마켓.
그러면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